샬롬! 참 좋으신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함께 하시길 바래요. 여러분 반가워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만날 수가 없어서 전도사님 마음이 너무너무 아파요. 새해에도 전도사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려고 해요. 전도사님 이름 기억하시죠? 정현숙 전도사님이에요. 하얀 도화지와 같은 여러분의 마음에 무엇을 심느냐에 따라 친구들의 미래가 달라질 수 있어요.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유치부 친구들 마음 가운데 심겨져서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 믿음도 튼튼한 어린이로 자라길 바래요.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영상을 통해 우리 친구들을 만나려고 해요. 가정에서 부모님과 함께 예배하고 우리 친구들 예배하는 예쁜 모습도 이렇게 사진으로 찍어서 전도사님한테 보내주세요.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귀요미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